나미비아 사막 campsite에 도착했습니다.
아, 성의 있게 해줘. 가자! 야, 벌써 힘들어. 아, 힘들어! 이렇게 먼 곳이었어요. 야, 이제 시작도 안 했어. 저희는 지금 나미브의 붉은 사막을 걷고 있습니다. 가시가 너무 많아서 맨발로 오기는 너무 힘드네. 잘못된 선택이었어. 수연아, 오빠 좀 업어줘. 하! 저기까지만 가면 정상인 것 같은데? 저기까지만 가면? 아니, 이 view가 아닌데? 이 view가 아닌데? Are you okay? Good? 다 온 것 같아! 과연, 과연. 아니야, 또 있어. 안 보여, 얘가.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지만, 알 수 없지만. 아무리 가도 안 나오는데. 드디어 나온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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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we made it. Finally you got there. 나 혼자 왔어. 너무 힘들다. 드디어 평원이 나왔네. 재성아! 얘들이 쉬어. 어디 갔어? 현지야! 다 왔어! 생각했던 만큼 그런 고온이 아니다, 맞지? 알겠어. 너무 멀리 가지 마.
우리 먼저 갈게.
그래, 거기서 너 혼자 봐.
많이 봐.
아이씨.
야, 잠깐 기다려봐.
여기나 저기나 똑같을 것 같은데. 아, 여기가 좋네. 아이고. 하나, 둘, 셋, 뒤로 눕는 거 찍을래? 어?
뒤로 보자고요. 오케이, 오케이.
뒤로 눕는 거.
머리 괜찮나?
아, 괜찮아.
근데 여기 내리막길인데?
모래인데. 괜찮아. 자, 어?
조금 더 일로 내려가서 해야 되는
하나, 둘, 셋.
야, 더럽게 이런데 함부로 눈 돌아면 안 돼.
아, 내 등 모래.
아, 너네 뭐하냐?
오빠는 뭐였지? 와.
아, 당했다.
아, 진짜.
야, 아니, 나 옷 이거 하나밖에 없어.
아, 나 누웠어, 진짜로.
이거 베리면 안 돼.
아, 어떻게 나왔으려나. 턱살 나는 거 아니야?
너무 너무 빨리 떨어져요.
와, 아, 지금 색깔 대박이 오빠.
저게 진짜 지금 사진 진짜 예쁘게 나오고.
그니까.
아야, 아, 아야, 아이씨, 아이씨, 아.
그래서 온 거야?
근데 내일 일몰은 더 이쁘겠다. 오늘 여기 너무 이뻤으면은 내일, 아, 그렇지, 내일 일출.
일출, 일출.
아, 자존심 상한다. 아, 씻을 수 없는 치욕이다.
일출, 오빠.
찍고 있다. 우리도 빨리 가서 사진 찍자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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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, 아, 가시! 가시, 가시! 아, 아! 안 돼, 안 돼! 안 돼!
올라가시고 일출 보고 내려오시면 돼요. 여기 내려오셔서 여기도 조식 먹을 겁니다.
저희는 지금 듄 45 사막 언덕에서 일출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좀 더 가는 게 낫지 않을까? 우리가 1등 지금 제일 앞에 있는 라인. 달이 환하게 빛나고 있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자, 뛰어! 뛰어! 더 빨리! 더 빨리! 계속! 계속! 더 빨리!
여기다 빵이랑 이거 덜어서. 네.
저 진짜 많이 먹네, 아침부터. 지금 세 그릇째 아니야. 어?
아, 너무 배고파서.
야, 한참 먹을 때지.
너무 배고파서.
그래. 그래, 아까 화장실도 두 번이나 갔다 오더만. 야.
맞아요.
<laughs>
와, 이렇게 가까이 있다고?
진짜 희한하네. 쟤는 왜 도망을 안 가지?
도망도 안 가네. 물 진짜 있다.
물 마시러 왔구나.
오빠 잘 찍어. 빨리 빨리 확인해 주세요.
한번 저희는 다음 포인트인 데드 블레이로 이동하는 중입니다.
설레요. 리액션 하는 거야.
우와, 너무 설레요. 언제까지 와야 돼요?
아마 여기 대략 1시간 반 정도면 충분합니다. 가는데 30분, 오는데 30분, 거기서 30분.
다 말랐네 진짜 엉덩이가.
올라가야 되는데 나?
이미 죽어버린 저수지 데드 블레이. 여기서 한숨 자고 가면 딱 좋겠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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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.
또 빛이 비쳐.
야, 이 모래 온도가 너무 좋다. 시원해.
오. 모래 여신님.
시작!
야! 야! 나 이럴 줄 알았어, 내가. 야! 야, 물어내! 물어내! 데드 블레이어. 밑에서 보는 view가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.
봐봐, 맞네.
밑에서 보는 view가 더 멋있네, 여기서. 위에는 힘들었어. 힘들었어. 신혜 어땠어?
힘들었어요.
힘들었어?
네.
엄청 사막 잘 올라가더라.
저 잘 올라가죠.
대단한 체력 좋아.
네. I'm strong.
<laughs>
<laughs>
야, 좋다.
언니 그거 되게 잘 갖고 왔다 진짜.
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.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. 하얀 얼굴 그리울 때 내 마음에 그려보며 우리 다시 만날 날을 손꼽으며 기다렸네. 오오 동문으로 들었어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을. 오오 동문으로 들었어 내 마음은 서러워 나는 울고 말았네. 하루 이틀 지나가고 그대 진실 알았을 때 내 사랑 가득 담아
좋아요와 구독을
Many, many good, good, many, many good, good.